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호토 스마트 레이저 측정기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LED 디스플레이 덕분에 숫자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크기가 작아 휴대하기도 좋고 정밀한 거리 측정이 가능해 DIY 프로젝트나 인테리어 작업에 딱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직관적인 조작성과 정확성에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다양한 기능이 있어 매우 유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호토의 스마트 레이저 측정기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카펌프 TV2 프로 미니 휴대용 전기 펌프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최대 120 psi의 압력으로 자전거 타이어를 빠르게 팽창시킬 수 있어 긴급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디스플레이 덕분에 현재 압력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압력으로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450mAh의 배터리 용량 덕분에 고속 충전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라스틱 재질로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자전거를 탈 때 꼭 챙기고 싶어지는 아이템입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자전거 애호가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초음파 안경 클리너입니다. 이 제품은 35W의 강력한 성능으로 안경과 주얼리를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클리너가 정말 효과적이라고 칭찬하고 있어요. 특히 화학물질 없이 안전하게 세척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용량도 301 500ml로 충분해서 여러 개의 아이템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죠. 전압도 EU와 US 플러그에 맞춰져 있어서 해외에서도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사람들은 초음파 방식 덕분에 구석구석 깨끗하게 세척된다는 점을 매우 만족스러워하고 있네요. 결론적으로 이 초음파 안경 클리너는 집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똑똑한 청소 도구로 추천드립니다. 깨끗한 안경과 주얼리를 원하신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